저희가 준비한 제품은 필터가 필요 없는 드리퍼라고 해서 사왔거든요.
그러면 동일하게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울 때는 얘가 진짜 압도적이었어. 설마? 어? 어? <laughs> 아니, 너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안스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드디어 새로운 오피스로 이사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주 쾌적해졌어요. 근데 이게 최종적인 스튜디오 모습은 아닙니다. 약간 임시 스튜디오인데 그래도 이전보다 나아졌죠.
그래서 제 이사한 기념으로 제가 그 다이소를 <laughs> 쇼핑을 했는데 너무 리뷰하고 싶은 제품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회사 카드로 싹 사왔습니다.
아, 아 얼마 안 나왔죠?
아, 네. 얼마 안 나. 다이소라서 다행입니다.
<laughs> 아, 다이소에서 편하게 하셔도 돼요, 다이소.
아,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제품은
어, 메탈 필터?
이 제품입니다. 필터가 필요 없는 드리퍼라고 해서 신기해서 사왔거든요.
네.
혹시 이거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요. 이거 많이 봤죠. 엄청 오래됐죠, 이거 쓴 지는.
사용해보신 적 있으세요?
사용해본 적 있죠. 옛날에 이거 커피 배울 때 무조건 쓰죠. 근데 이게 얼마예요?
이거 다이소에서 오천 원입니다.
아, 오천 원. 저렴하긴 하다. 재료비는 나오나? 드리퍼는 이중망으로 되어 있거든요. 안쪽 망이 굉장히 촘촘해요. 근데 내부망의 마감 정도는 완성도가 높다 이렇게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외부망은 좀 더 타공이 크고요. 그리고 bottom에 커피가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커피를 추출하면 최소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는 고이는 형태고 옆에서 추출될 것 같네. 여기서 전체 다 추출이 되겠지만 약간 좀 거친 느낌 더.
사실 요즘은 하리오 V 식스티 같은 드리퍼들 많이 쓰다 보니까 이런 드리퍼는 거의 못 봤었는데 필터가 없어서 되게 편할 것 같은데 잘 안 쓰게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클린컵이 떨어지거든요. 종이 필터를 쓰는 이유는 굉장히 미세한 미분까지도 잘 걸러내서 향미를 더 섬세하게 즐길 수 있고 깨끗하게 마실 수 있죠. 근데 이런 필터를 사용하면 물론 종이 필터를 쓰지 않아도 되는 번거로움은 줄지만 아무리 촘촘하게 메쉬를 구성해놔도 미분이 같이 추출된단 말이에요. 텁텁하고 탁한 커피가 만들어지죠. 물론 그런 미분에 나오는 body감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요즘에 커피 좋아지면서 가장 깔끔하게 먹는 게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잘 안 쓰게 되죠.
제가 이거를 발견하고 신기해하던 찰나에 똑같은 제품이 또 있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또 하나 구매했거든요.
또 샀어요?
아, 이건 저 회사 카드로 근데 이건 좀 비쌉니다.
아, 얼마예요 이거?
삼만 원, 삼만 오백 원.
아, 어? <laughs> 아, 이거 일단 크기 자체가 다르네. 와우. 이거는 약간 공일 사이즈 느낌이고 이건 공이 사이즈 느낌인데? 이거 작은 건 더 싸지 않아요? 와, 왜 이렇게 비싸? 근데 확실히 완성도는 하리오가 좋다. 마감도 좋고요. 일 인분, 이 인분, 삼 인분, 사 인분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디테일도 좋고, 하리오는 bottom에 커피가 추출될 수 있는 구멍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냥 바로 이 밑에서도 나올 것 같고, 좀 그런 디테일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메쉬의 느낌도 달라. 하리오 외관은 약간 이렇게 맨들맨들하고 안쪽도 엄청 맨들맨들하네.
요거를 어, 비교하기 직전에 저희가 항상 쓰는 하리오 드리퍼와 음. 뭐가 다를지.
같이 놓고. 네.
하리오가 스물네 개의 리브가 있잖아요. 열두 개의 긴 리브, 열두 개의 짧은 리브. 이게 이제 공기가 이렇게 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추출 속도를 빠르게 하거든요. 추출 속도도 좀 다를 것 같은데 그건 한번 추출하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리오가 더 아무래도 빠르지 않을까 싶은데. 아, 근데 얘는 필터를 안 쓰니까 아 모르겠다. 그건 한번 추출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 십 그램 레시피 한번 삼사사사 이 레시피로 한번 동일하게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는 키에이의 페루 라 치리모야 카투라 카투아이 washed 커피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자동 놓고 이걸 가는 이유는 뭐죠? 구백칠십 정도 이 정도 나오고요. 오케이. 자, 필터는 공일 사이즈 하리오 드리퍼에만 쓰면 되네요.
찬물로 rinsing하신 거는 그냥 루틴이신지 아니면은 이 세 개의 변수를 맞추시기 위함인지.
그냥 루틴입니다. 근데 얼떨결에 변수도 맞춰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두 개가 상온이니까 내리는 온도를 우리가 동일하게 세팅할 수 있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음, 제일 빠르다. 일 분 뭐 한 오십육 초? 이 분 십 초? 제일 느리다, 하리오가. 야, 진짜 느린데 이거는? 오케이, 얘는 이제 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다이소 드리퍼랑 하리오 공일 사이즈 드리퍼가 약간 비슷했고요. 얘는 너무 느렸고, 이거 두 개가 비슷할 줄 알았는데 얘가 좀 길어진 게 의외네요.
뒤 돌아 계시면 제가 이거 섞어놓은 거
네. 첫 번째 잔부터, 요거부터 볼게요. 하리오 메탈. 어? 음? 근데 맛있는 건 일, 이, 삼이에요. 얘가 가장 깨끗하고 밸런스가 좋은데 헤롤가 가지고 있는 향미를 되게 잘 표현하는데? 커피 맛있다. 십 그램 레시피 좋네. <laughs> 어, 십 그램 레시피 진짜 좋네. 헷갈려 노트를 너무 좋거든요. 완전 살구거든? 근데 얘는 그 살구가 되게 달콤하게 선명하게 표현이 되고요. 얘도 괜찮은데 선명함이 좀 덜해. 견과류 느낌이 조금 많으면 얘는 진짜 과일 느낌이 훨씬 더 투명해요. 그다음에 얘가 얘가 좀 더 많이 가려진 느낌? 얘가 저는 하리오 공일 바꿨고, 얘가 다이소, 그다음에 얘가 그 하리오 메탈.
돌리시면은 볼 수 있거든요.
어, 그래? 설마? 어?
하리오 공일입니다.
어?
와, 이씨 미쳤네 얘네?
두 번째 한번 보시겠어요?
어? 어? 아니, 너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다이소입니다, 마지막.
미쳤어. 야, 이거
아, 아, 한번 뭐.
먹어봐. 아, 저거 잠깐만, 나 그 물어. 야, 잠깐만, 저거 와서 식으니까 좀 달라지긴 하네. 식으니까 얘가 좀 더 깔끔해져요.
음.
맛이 올라요. 괜찮아요. 근데 아까 따뜻할 때 먹었을 때는 이 두 컵보다 확실히 향미가 임팩트 있게 안 나오고 되게 좀 밋밋한 느낌? 근데 식어가면서 좀 더 선명해지고 좀 더 깔끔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괜찮아요. 근데 얘는 심지어 미분도 잘 안 보여. 살짝 있긴 하다. 그리고 단맛이 좋아요. 약간의 미분감에서 오는 그 단맛 텍스처가 물엿 같은 느낌이 드는 거고, 와, 근데 텁텁하지 않고 되게 매력있다. 근데 뜨거울 때는 얘가 진짜 압도적이었어.
추출 속도가 이렇게 빨랐는데도 불구하고 단맛이 잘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참 궁금하긴 하네요.
아무래도 종이 필터는 진짜 미세한 부분까지 걸러내서 그렇고, 얘는 약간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얘보다는 필터력이 좋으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근데 하리오는 그게 진짜 많아. 그냥 육안으로도 보여. 그래서 얘는 아무래도 눈에 띄게 보일 만큼의 미분이 추출이 같이 되니까 아무래도 텍스처라든지 이런 게 좋지가 않죠. 깔끔하지가 않고. 다이소 진짜 잘 만들었죠. 이게 얻어 걸린 건지 <laughs> 만들다 보니까 야 그냥 싸게 만들어! 그래가지고 막 어떻게 하게 했는데 그게 잘 나온 거야. 와, 진짜 깜짝 놀랐어. 따뜻할 때 아까. 이십 그램은 농도를 어느 정도 충분히 뽑아내면서 향미까지 잘 즐기면서 깔끔하게 뽑기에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십 그램 레시피를 되게 많이 맞춰주잖아요, 한 잔이. 혹은 이십 그램 레시피에 맞게끔 로스팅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십 그램 레시피가 항상 되게 어려운 건 농도를 잘 잡아내면서 추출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분쇄도를 또 그렇다고 너무 가늘게 가면은 스페셜티 커피가 가지고 있는 향미들이 약간 좀 너무 가려지고 선명하지 않은 노트들이 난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분쇄도를 조금 더 키우면 너무 플랫해지고 십 그램은. 그래서 제가 십 그램 레시피를 할 때 그 부분에 되게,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적어도 십 그램 레시피를 봤을 때 이 필터가 너무 좋은 거죠. <laughs> 아니, 레알
다이소긴 하지만 십 그램짜리 하이엔드 커피 내려 막아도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괜찮아요. 이거는 괜찮아요. 아, 진짜로 드리퍼 특성만 잘 파악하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커피를 추출할 수 있죠.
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추출 다 했는데 드리퍼 정리를 한번 해보실까요?
얘는 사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버리면 되거든? 끝나죠. 근데 얘는 아니 얘 이게 싱크대를 바로 버리면 이거 커피 퍽이 막혀가지고 사실 이거 하수구에 넣지 말아야 되거든요.
커피 퍽 치듯이 해도 깔끔하게 안 떨어져. 커피를 따로 빼줘야 되는데 그런 쪽이 좀 번거롭다.
다이소 오천 원짜리 드리퍼 총평을 한번 남겨주시자면.
저는 사실 처음에 이거 저한테 주셨을 때 메탈이잖아요. 진짜 구멍 뻥뻥 뚫려가지고 미분 훨씬 더 많이 나올 줄 알았어. 근데 생각보다 이 여과력에 진짜 놀랐고 <laughs> 생각보다 괜찮았다. <laughs> 깜짝 놀랐다 진짜. 오늘 테스트 해봤을 땐 뭐 무조건 가성비 맞는데 이 특징을 잘만 알면은 이 커피에 따라서 조절하면서 먹을 수 있잖아. 활용도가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 이 가격대에 접근하시는 분들 아직 초보분들이시잖아. 정말 저렴하게 사가지고 필터도 필요 없고 해서 내려먹고 싶어 그러면 그냥 이거 사셔서 제 레시피 있죠. 십 그램 레시피나 이십 그램 레시피 그거 하셔가지고 드셔도 손색 없을 것 같아요. 다만 그래도 제가 추천드리는 건 사실 이거 얼마 안 하잖아요. 오천 원하고 필터만 좀 사는 거잖아. 아무래도 여기에 굉장히 많은 레시피들이 맞춰있기 때문에 기본으로 꼭 하나 사야 된다면 하리오를 사시고, 그리고 내가 좀 더 다른 메탈의 어떤 느낌을 느껴보고 싶어, 약간의 미분감이 있는, 그러면은 다이소에서 이거 간단히 사서 해도 좋을 것 같아. 왜냐면 나는 메탈 필터를 막 비싸게 돈 주고 사는 건 좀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고, 나는 메탈 필터 쓰고 싶어 그러면 난 다이소 이거 <laughs> 추천 추천 진짜. 네, 오늘 이렇게 또 다이소 드리퍼 또 리뷰를 해봤는데 다음에 또 재밌는 또 커피 기구들, 용품들, 또 머신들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커피 생활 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커피 관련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와, 난 또 고정관념이 또 진짜 깨진 시간이었다. 진짜 이 커피는 참 이게 장담할, 장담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많이 느끼는 거지만.